음.
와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자, 음. 보자. 어, 일단은 오늘, 어, 오늘 이제 해외 축구랑 <clears throat> 해외 축구랑 또 오늘 또 이제, 어, 느바, 아, 느바 오늘 또 해외 축구 또 무승부 세 개, 아, 무승부 세 개 잡아간 거 또 이십 배짜리 어, 하나 들어왔죠.
앞다리 성보 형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엠나인 메리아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배산호랑이 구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.
모자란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이십 배짜리 또 하나 들어왔고, 그리고 이 느바도, 어, 요거, 요거 하나 들어왔죠.
레드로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요거, 어, 이십이 점 삼 배짜리, 어, 요거 하나 들어왔고요.
찌니쭈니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요거 생방송에서 공개했습니다. 어, 요거 생방송에서 공개했고, 그리고 이제 느바도, 어, 느바도 오늘 이제 다섯 경기 분석한 거 다 들어왔다.
페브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형님 저 클리퍼스랑 밀워키 갔어요. 지옥과 천국 왔다갔다 해십니다.
어, 밀워키 역배, 그리고 뭐 시카고, 어, 그리고 뭐 디트프렘, 댈러스 마해, 클리퍼스 마해, 어, 싸그리 다 들어오면서 오늘 또 느바, 어, 느바 전체적으로 또 잘 먹었고, 그리고 이제 뭐, 어, 뭐 어쩌다 보니까, 어, 어쩌다 보니까 벌써 또 지금 또 연승 중이다.
레트마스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연승 중인데 지금 뭐 어제도 제가, 어이, 어제도 제가 요미우리 에다가 세이브 언더, 어, 또 알려줬죠.
깨박이 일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탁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하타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, 알려드렸는데 또 잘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개막하고 나서 지금 일야를 말씀드린 게 뭐 틀린 적이 없어. 물론 이제 뭐, 음, 맨날 같이 맞추면 좋겠지. 어, 자, 아무튼, 어, 그래서 오늘도 <clears throat> 오늘도 이거 오늘 일야가, 음, 일본 야구가 그렇게 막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.
울적 김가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.
재배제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그렇게 쉬워 보이지는 않은데, 어, 오늘 잘 골라가가지고 또 적중할 수 있도록, 어, 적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나도.
아시겠죠? 어, 또 연승 이어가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그리고 내일 느바는 좀 올려갈게요.
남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내일 느바는 좋아 보이거든. 음. 내일 느바는 확실히 좋아 보인다. 좋아 보이기 때문에, 어, 조금 올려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, 첫 번째 경기부터 바로 갈게요.
흑피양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일 번 야쿠, 이 번 요미. 음. 일 번 야쿠, 이 번 요미.
김방꽃 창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일 번 야쿠, 이 번 요미.
제갈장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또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음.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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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음. 야, 요게 이 번이 맞네. 어, 이 번이, 어, 이 번이 맞네.
그레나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자, 어제, 어, 어제 이제 야쿠르트가, 어, 야쿠르트가 요미우리한테 졌죠.
진정하로 이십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졌죠. 왜?
도로스파스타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왜? 좀 운이 안 좋았어. 어, 왜 운이 안 좋았냐? 오쿠가와가, 어, 오쿠가와가 존나 잘 던졌거든. 오쿠가와. 음, 오쿠가와가 엄청 잘 던졌다. 어, 그 분석 중에, 분석 중에 그 중계하지 마세요. 어, 분석 중에 중계하지 마십시오. 음. 바로 강퇴. 어, 대가라 바로 강퇴. 어. 자, 어쨌든, 어, 오쿠가와가 사 이닝 던지고, 어, 공이 굉장히 좋았어.
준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피홈런 한 대 맞고 그래도 잘 버텨냈습니다. 잘 버텨냈는데, 근데 이제, 음, 오쿠가와가 어쨌든 간에 이 뭐야, 어, 사 이닝 만에 강판을 하고, 그리고 이 야쿠 같은 경우, 어, 불펜을 돌렸죠.
내추럴 미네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그리고 또 물론 이제 이 요미우리 토고도, 음, 토고도 인자 잘 던졌어. 어, 제 경기에서 뭐 칠 이닝 이 실점이면은 어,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 기록하면서 어, 상당히 잘 던졌는데, 근데 나는 일단은 뭐 어제는 요미우리가 이긴 거에 대해서 뭐 물론 요미우리가 잘한 부분도 있다 보니까는 음.
리오넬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뭐, <clears throat> 뭐 크게 이견은 없습니다.
트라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크게 이견은 없는데, 근데 전체적으로, 어, 전체적으로 저는 일단 요미우리 타격보다는, 어, 확실히 이 야쿠르트 타격이, 어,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하고, 그리고 이제 이 야쿠르트가, 어, 오늘 이제 이시카와가 나오거든.
논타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수세블림 이십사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 박주는 너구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물론 이시카와가 이제, 어, 나이도 많고, 음, 백전 노장이고, 어, 요런 부분들은 있어.
대구갈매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나는 못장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요런 부분들은 있지만, 뭐, 이, 이 이시카와가 이제 긴, 긴 이닝 소화는, 어, 어쨌든 좀 나이가 있다 보니, 베테랑이다 보니까는 긴 이닝 소화는 좀 힘들어요.
크비 소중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좀 힘들지만 그래도 한 오 이닝 정도는, 음, 오 이닝 정도는 나름 그래도 이 시즌 초반이다 보니까는 뭐 체력적으로는 그렇게 힘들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. 뭐 물론 이시카와가 뭐 구위가 압도적이거나, 어, 그리고 뭐 찍어 누른다거나 그렇진 않아. 근데 어떻게든 뭐 요리조리, 어, 잘 맞춰가지고 잘 잡아내죠. 그리고 이제 이 메르세데스, 음, 메르세데스도 한번 봐야 되는데, 물론 메르세데스가 이 친구가 좀 작년에 좀 기복을 보이긴 했습니다.
제이스제이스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옐로타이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잘 던지는 경기는 그래도 뭐 육, 칠 이닝 무실점, 어, 굉장히 잘 던졌지만, 이 한번 흔들리는 경기는, 음, 흔들리는 경기는 뭐 오 이닝도 채 소화 못하고, 어, 털리는, 어, 그렇게 좀 왔다 갔다 하는 모습들을 좀 자주 보였어.
천억만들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그래서 오늘 나는 뭐 물론 선발의 우위는 굳이 따지자면은 메르세데스가 조금 더 우위에 있지만, 요거를 또 한번 생각해 봅시다. 지금 야쿠르트가, 어, 작년에 이 좌완 상대로, 음, 야쿠는 작년에 좌완 상대로 굉장히 잘 쳤어. 어.
모모미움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우투수보다는, 어, 좌투 상대, 좌투만 나왔다 하면은 얘네들이 그냥 뭐 후드려 팼죠. 어, 후드려 팼던 부분들. 그리고 이 야쿠가 이 요미우리보다, 어, 요미우리보다 사실상 뭐 불펜, 어, 불펜의 힘 자체도 그렇게 밀리지가 않죠. 물론 오늘 메르세데스가 이제 뭐 육 이닝 이상, 뭐 칠 이닝 이상, 어, 던져준다면은 이제 야쿠르트가 좀 힘들 수도 있겠지만, 저는, 어, 저는 그래도 야쿠빠따가 메르세데스를, 좌완 메르세데스를 공략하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다라고 봅니다.
십삼 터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저는 이거, 어, 저는 이거는 오히려 야쿠가, 어, 야쿠가 충분히 뭐 프렌이나, 어, 아니면은 뭐 역배까지도, 어, 역배까지도 낼 수 있다고 봅니다.
쥐찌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저는 요거, 음, 저는 요 경기는 야쿠 승과 함께, 그리고 뭐 야쿠 프렌이 훨씬 더 안정적이겠죠. 그리고 다득점까지, 어, 오버까지 볼게요. 알겠죠? 음. 자, 그리고 이제 일 번 주니치, 이 번 요코. 음.
로징어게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이 요코, 어, 일 번 주니치, 이 번 요코. 요거는 조금 생소하죠. 어. 생소하죠. 자, 요 경기, 음, 요 경기, 어, 요 경기 한번 보자.
후후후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.
요 경기 한번 보면은 사실 이제 뭐 오늘 이 타카하시, 어, 타카하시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사실상 뭐야 뭐 신인이고, 어, 오늘 또 첫 등판이고, 물론 이 친구가 뭐 작년에 그래도 이 친구가 한 백오십, 어, 구속, 그래도 구속이 한 백오십 킬로미터, 어, 정도 나와.
토사장뺨치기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코레타타타님 별풍선 팔백 개 감사합니다.
근데 이 친구가 제구가 안 돼, 제구가. 어, 제구가 말썽이다 보니까는 뭐 작년에 사실 데뷔도 못했고, 음, 그리고 어쨌든 간에 계속해서 이 군에 있었습니다. 어, 이 군에 있었고, 물론 이제 뭐 올 시즌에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가다듬었고, 또 연습 경기에서도 나름 그래도, 어, 나름 그래도 이제 나쁘진 않았지만, 어, 나쁘진 않았지만 사실상 큰 기대는 없다. 음. 물론 이제 오늘 주니치의 홈구장이라서, 어, 얼마나 해줄지 모르겠지만 이 요코하마의 타선을 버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이 이시다, 어, 이 친구도 이제, 어, 불펜으로 많이 뛰었죠. 어, 불펜으로 많이 뛰었는데 뭐 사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크게 기대는 없어. 어, 크게 기대는 없고 올 시즌에 또 뭐 준비를 또 잘했다 보니까는 또 선발 기회를 받았는데, 개인적으로는, 어, 개인적으로는 이, 이 친구도 좀 뭐라고 해야 돼, 한번 흔들리면, 어, 계속 흔들리는, 어, 좀 그런 친구야.
오편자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나는 요게 물론 이제 이 주니치의 타격을 믿을 수는 없지만, 어, 믿을 수는 없지만 저는 요 경기는, 어, 그래도 이 경기는 오버가 조금 더 낫지 않나, 음.
더블유아이 육구팔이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어, 오버가 조금 더 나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뭐 굳이 승패 가자면은, 어, 굳이 승패 가자면은 주니치 같은 경우 아직도, 어, 아직도 이제 뭐 홈에서 첫 승을 못 거뒀죠. 어, 못 거뒀다 보니까는 오늘 경기 그래도, 어, 그래도 좀 끝까지, 어, 이시다를 물고 뜯, 뜯고 하지 않을까.
양촌이응쌈마님 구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근데 이제 결국 불펜 싸움 가면은 그래도 주니치가 조금 더 유리한 건 사실입니다. 알겠죠? 그래서 저는 요거, 어, 주니치 프렌승과 함께 그리고 오버까지, 어, 오버까지 볼게요. 알겠죠? 음. 자, 그리고 이제 일 번 히로, 이 번 한신. 음. 일 번 히로, 이 번 한신. 어, 바로 보자. 일 번 히로, 이 번 한신. 음.
호방구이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또 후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 음. 자, 추천 한 번씩 눌러줘요.
자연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추천 한 번씩. 아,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. 추천 누르고, 어이, 추천 누르고 해야지. 빨리빨리 끝나지. 어. 자, 요 경기, 음, 요 경기 이제 어제 이제, 어, 어제 이제 한신이 이제 드디어, 어, 드디어 이제 첫 승을 거두려나, 어, 거두려나 싶었거든.
유, 유희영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거두려나 싶었는데 이 결국은, 어, 결국은 한신 이 쓰레기 같은 불펜진들, 어, 불펜 마무리 켈러, 어, 역전까지, 음, 당했었죠. 어, 당했는데 솔직히 지금도, 음, 지금도 오늘 경기에서, 어, 오늘 경기에서 뭐 타격이든 불펜이든, 어, 사실상 한신이 히로보다 나아 보이는 건 없습니다.
에리브 이엘일알엠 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.
아, 없어요. 어, 그리고 이제 오늘 경기 그나마 이제 뭐 조금 한신이, 어, 우위에 있는 거는 이토거든.
구름이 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이토. 어, 이토 하나 믿고 한신 가실 거면은 가셔도 됩니다.
에리브 이엘일알엠 님 별풍선 육십칠 개 감사합니다.
음, 이토 하나 믿고. 이토가 나름 그래도 이 친구가 뭐 자, 신인이지만 작년에 그래도 잘 던져줬단 말이야. 십 승도 찍었고, 그리고 또 히로시마 상대로도 굉장히 이 극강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어, 그 정도로 이거 <clears throat> 지금 이토한테 좀 거는 기대가 좀 커. 어, 근데 이제 사실 문제는 한신의 타격이랑 그리고 한신의 지금 불펜이죠. 어, 확실히 이거 지금 수아레즈가 빠진 부분들이 지금 시즌 초반부터, 어, 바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 어, 바로 나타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사실상 물론 이 도코다, 어, 도코다 이 친구도 이제 작년에 이제 뭐 그렇게 많은 승수를 쌓아내진 못했지만 그래도 한 오, 육 이닝 정도는, 어, 오, 육 이닝 정도는 저는 버텨낼 수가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나는 요거는, 음, 나는 요거는 하, 한신은 아무리 이토라고 하더라도 못 가겠다. 어, 그냥, 어, 그냥 요 경기는 저는 뭐 히로 프렘 보겠습니다. 어, 이게, 이게 지금 해외는 히로가 정배거든. 어, 해외, 해외는 히로가 정배인데 국내는 지금 역배죠. 어, 역배라서 요거 굳이 본다면은, 어, 뭐 히로 프렌이나 아니면은 뭐 히로 역배, 어, 아니면은 저득점도, 음, 저득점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.
빅쓰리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저득점도 알겠죠? 어, 언더도 나빠 보이지 않는다. 어, 알겠죠? 왜냐면은 이 이토라는 친구도 뭐 작년에 이제 잘 던진 거에 비해 가지고, 어, 그렇게 막 득점 지원을 많이 받는다거나, 어, 그렇지는 못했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언더도 나쁘지 않아 보인다. 음. 자, 그리고 이제 일 번 니오넴, 음, 이 번 세이브, 음. 일 번 니오넴, 이 번 세이브, 음, 요것도 한번 보자. 음. 음. 야, 세이브, 세이브 많이 보네. 음. 세이브 많이 보네, 세이브.
가미양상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. 자, 오늘 요 경기, 어, 오늘 요 경기 이거 카토랑, 어, 카토랑 마츠모토인데, 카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뭐야, 소뱅 원정에서, 어, 소뱅 원정에서 불펜으로 한번 나왔었죠.
벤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.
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한번 나왔었습니다. 나왔었는데 뭐 한 이닝 잘 던지고 어, 잘 막아줬어요. 어, 잘 막아줬고, 그리고 이제 카토가 불펜 자원으로도 쓸 수 있지만 이제 작년에는 이제 선발로 활약을 했단 말이야. 선발로 활약을 했는데 사실상 선발로 전향 성공적이었습니다.
대포동왕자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. 나름 그래도 육 이닝 이상 잘 막아주는 경기도 있었고, 그리고 뭐 완봉하는 경기도 있었고, 어 그리고 어쨌든 간에 이 친구가 또 좌투수로서 어 뭐 크게 어 털리더라도 크게 크게 털린 경기는 거의 없을 정도로 어 좀 안정감이 있어.
부산사가샷 물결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그리고 이제 어제 경기에서 우와사와, 어 우와사와가 이제 나왔는데, 아, 나왔는데 이거 이 니오넴의 타격이 이 세이브의 신인, 어, 이 카토를 못하는 바람에 사실 어제 경기에서 어, 이 영봉패를 당하고 말았죠.
햇마트사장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영봉패 당하고 말았는데 오늘 이제 음, 오늘 이제 이 세이브의 마츠모토, 어, 세이브의 마츠모토는 볼쟁이야.
그냥 뭐 할지 님 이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 황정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볼쟁이입니다. 볼쟁이. 어. 이 친구가 평균적으로, 평균적으로 기본 뭐 사사구를 어, 네 개, 다섯 개, 어, 이렇게 내는 친구도 있거든. 얘, 얘, 얘가 재작년에는 그래도 좀 그냥 그랬는데 작년에 조금 포텐이 터졌단 말이야. 아, 작년에 좀 포텐이 터졌다 보니까는 이 친구가 뭐 잘 던지는 날은, 어이, 잘 던지는 날은 그래도 뭐 육 이닝, 어, 뭐 칠 이닝 막아주는데 이 친구가 볼쟁이다 보니까는 제구가 안 되는 날에는 뭐, 뭐 사 이닝, 어, 사 이닝, 오 이닝도 채 막지 못하고, 어, 무너지는 경기들이 수두룩 빽빽했습니다.
나다 마술사님 별풍선 팔백 개 감사합니다. 모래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그래서 오늘 나는, 오늘 나는 물론 이 니오넴의 타격을 믿을 순 없지만 그래도 오늘 선발의 우위는 저는 카토한테 있다고 봅니다.
트리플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카토한테 있다고 보고, 그리고 이제 뭐 마츠모토가 오늘 버텨줄지 안 버텨줄지 모르겠지만 사실상 이 마츠모토가 좀 제구가 항상 불안한 친구다 보니까는 니오넴 같은 경우, 어, 오늘 어, 가만히 서 있기만 하면은, 어, 조금 득점하는데도, 어, 조금 더 세이브보다는 쉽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 니오넴이 홈에서 첫 승을 못 올렸죠. 어, 그래서 이 경기는 저는 니오넴, 어, 프렘. 니오넴 프렘 볼게요. 니오넴 프렘. 어, 니오넴이 뭐 끝까지 오늘 물고 늘어질 경기가 아닌가, 아, 라고 생각하고, 그리고 이 경기는 이제 사실 세이브도 이 좌투수 상대로, 어, 좌투수 상대로 좀 칩니다. 아, 좀 치다 보니까는 카토한테 어느 정도 득점을 뽑고, 그리고 마츠모토도, 어, 좀 흔들리고, 어, 좀 실점을 한다. 어, 그러면은 육 점 오 기준점에서는 사실 조금 좀 다득점이 더 좋아 보이지 않나, 어, 그렇게 봅니다.
조아죽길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알겠죠? 음, 요렇게, 어, 요렇게 볼게요. 자, 그리고 이제 일 번 표 받은 거에 대해서 여쭤봐도 안 됩니다. 그 코멘트 다 적혀 있습니다. 일 번 오릭스, 이 번 라쿠텐. 어, 물어볼 거 있으면 그 매니저한테 쪽지로 물어보세요.
물결표 토리 물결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음. 문데이트 확률이 주력입니다. 두포령님 어서 오십시오.
뭐지? 잘 터지네.
고복구구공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콩님, 뭐, 뭐가 문제인 거야? 이런, 원래 이런 방은 진짜 별풍이 잘 터지는가요? 별풍, 뭐 이런 방이 별풍이 잘 터지는 게 아니고 뭐 이렇게 되기까지, 어, 이렇게 되기까지 오 년 걸렸습니다. 어, 오 년 걸렸습니다. 그리고 방장도 남캠 출신 아이가? <laughs> 방장도 남캠 출신 아이가? 에이? 방장도 남캠 출신 아이가? 아, 음. <laughs> 맞지, 맞지, 맞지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어.
박광우삼팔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<clears throat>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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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어. 자, 마지막 경기. 아, 오릭스랑, 아, 오릭스랑 라쿠텐 경기. 아, 요것도 한번 봅시다. 자, 요거, 어, 요거 보면은 지금 이 오릭스 같은 경우, 어, 오릭스 같은 경우 선발을 오늘 바르가스를 올렸다.
우르르콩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바르가스를 올렸는데 사실 이 바르가스, 아, 바르가스, 아, 솔직히 나는 왜 올렸나 싶습니다. 아, 왜 올렸나 싶어요. 뭐 이 친구가 보여준 것도 없고, 어, 보여준 것도 없고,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, 뭐 오늘 경기에서 뭐 갑자기 잘 던지리라는 보장도 없어요. 어, 그래서 사실 오늘 바르가스는 나는 일단은 하, 잘 던질 거란 기대보단 <clears throat> 음, 잘 던질 거라는 기대보다는 사실 좀 털릴 가능성이 조금 더 높지 않나, 아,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
화이트 공공칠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 아르 면딱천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그리고 이제 하야카와, 어, 하야카와가 이제 작년에 이제 신인으로, 어, 나와가지고 센세이셔널 했죠. 어, 나름 그래도 이 친구가 공 구위도 좋고, 어, 공 구위도 상당히 좋고, 그리고 물론 이제 시즌 후반으로 갈수록 체력적인 이슈, 어, 체력적인 이슈, 그리고 또 뭐야, 좀 읽히다 보니까는, <clears throat> 읽히다 보니까 좀 털리는 건 있었어. 어, 털리는 건 있었죠. 근데 이제 어쨌든 간에 이 오늘 선발의 우위에서는, 어, 그래도 하야카와가 조금 더 낫다라고 생각합니다. 아, 근데 이제 나는 요게, 하, 아직도 이거 오릭스가 홈에서, 어이, 홈 경기에서 아직 첫 승을 못 거뒀다는 점, 음, 그리고 라쿠텐 같은 경우도, 어, 라쿠텐도 이제 사실 어제 경기 이기긴 했지만 최근에 이거 라쿠텐이 이기는 경기들이, 어, 이기는 경기들이 불안불안하죠. 어, 불안불안. 음. 지난 지바와의 첫 승에서도, 어, 쉽게 이길 수 있는 거를, 어, 이 불펜, 어, 이 쓰레기 같은 불펜진들이 결국은 블론 세이브하고 역전 허용하고 결국은 또 빠따로 이 연장까지 가면서, 어, 이겼고, 그리고 어제 경기도, 어, 어제 경기에서도 사실 뭐 극심한 저득점 경기였죠.
리을 일리을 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어, 저득점 경기였는데 뭐 어쨌든 간에 다나카가 또 잘 버텨주고, 어, 그리고 불펜 다 때려박아가지고 또 겨우겨우 일 점차 승리를 만들어냈던 그런 라쿠텐입니다. 그래서 나는 이게 물론 라쿠텐이 일 점 오, 일 점 오 이 정배, 어, 정배를 받았지만 사실상 저는 일단은 요 경기는 오버가 더 좋아 보입니다. 오버가. 음, 바르가스도 못 믿겠어. 그리고 하야카와도, 어, 하야카와도 사실상 시즌 이거 작년에 시즌 말미부터 좀 공략을, 어, 많이 당했던 하야카와기 때문에 저는 이거 육 점 오 기준에서는, 어, 육 점 오 기준에서는 다득점이 조금 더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요 경기, 음, 승패는 패스할게요. 어, 오늘 라쿠텐 안 갑니다. 어, 오늘 라쿠텐 뭐 좋아 보이는 사람들 많죠. 어, 많은데 승패는 패스하고 요 경기는 다득점만 보겠습니다. 알겠죠? 음, 알겠죠? 예. 자, 요렇게, 어, 요렇게 받고, 어, 그리고 별 공개 표, 어, 별, 그 추천 받고, 어, 별 공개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음.